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본에서 수면제를 먹여서 바꿔치기 한 소년들의 기막힌 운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선실이 수행했던 임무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임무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일본 현지에서 공작원을 양성하는 거였는데 애들, 소년들을 데려다가 공작원을 양성하는 그런 거 공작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또 어떻게 좀 얘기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일본 오사카에 살고 있던 동생에게 아들이 두 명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아마 한 육십 년대 말쯤에 십 대였던 것 같아요. 둘 다. 그래서 이제 걔네들이 조청년 학교 같은 데 이제 다니고 있었는데 걔네들을 몰래 애들한테는 뭐 얘기할 수 없으니까 애들을 이제 잠잘 때 수면제를 먹여서 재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수면제 먹은 애들을 그냥 배낭에다 집어넣고 공작선에 태워가지고 북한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네들 북한의 만경대 혁명학원에다 집어넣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공부를 시킨 거예요. 애들은 그냥 한밤중에 자다가 뭣도 모르고 뭣도 모르고 그냥 납치당하다시피 해가지고 북한으로 끌려가서 부모도 못 보고, 그 나중에 보니까 걔네들이 그때 굉장히 그 우울증도 걸리고 뭐 울고 불고 뭐 난리를 쳤다고 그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북한이 그거는 뭐 공작상 보낼 수는 없으니까 그렇게 북한에다 억류를 해놓고 대신에 얘네들 대타로 비슷한 나이의 어린 아이들을 북한에서 선발을 했습니다. 어디 가서 선발을 했냐면 그것도 만경대 혁명학원의 부모들이 죽은 아이들, 그 원아들 가운데 걔네들 다 고아거든요. 아버지가 뭐 대남 남파됐다 죽었다든지 아니면 군복마다 죽었다든지 그런 아이들인데 그 나이가 비슷한 애들 중에서 신체 건강하고 똑똑하고 머리가 좋고 이런 애들을 이제 골란 겁니다. 골라가지고 몰래 또 공작선에 태워가지고 일본으로 보냈습니다. 그 쉽게 얘기하면 바꿔치기 한 겁니다. 사람을. 그래가지고 그 일본으로 보내서 이선실한테 갖다 준 겁니다. 이선실한테 갖다 주고 지금부터는 당신이 얘네들을 현장에서 교육을 해라. 공작 교육을 해라. 그 당시 얘네들은 어디를 다녔냐면 일본 조총련 학교를 다녔어요. 그러니까 이제 일본어를 좀 배워가지고 보냈겠죠. 이제 보냈는데 애들이 처음에 와서는 뭐 하라는 대로 아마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애들이 학교에 갔다 오고 갔다 오면은 뭐 이선실이 이제 뭐 여러 가지 교육을 했는데 이제 거기서 어느 정도 살다 보니까 다른 아이들이 어딜 가냐면 빠친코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도 뭐 조그만 어린 아이들이 뭐 생각이 있습니까? 그냥 돈이 있으면 아이들이 뭐 얘기를 하니까 이제 아이들 따라서 빠친코도 가고. 근데 빠친코가 재미있거든요. 계속 이제 빠친코를 간 거예요. 가서 돈 계속 집어넣고 게임하고. 그다음에 또 이제 갔다 왔다 하면서 걔네들이 보는 그 일본 사회의 그 모습이라고 하는 일본의 그 도시의 그런 모습이라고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 이렇게 보니까 자기들이 북한에서 만경대 혁명학원에서 배웠던 내용하고 완전히 다른 거예요. 왜냐하면 만경대 혁명학원에서는 어떻게 가르치냐면 다른 아이들도 마찬가지지만 자본주의 사회는 섞어병든 사회다. 그 자본주의 사회는 가면은 판다집밖에 없고 거리에 나가면 거지들만 득실득실하다. 그리고 뭐 못 먹고 못 산다. 어, 옷도 뭐 헐벗고 굶주리고 이러면서 가르쳤는데 자기가 일본에 가보니까 일본은 북한보다 훨씬 잘 사는 거예요, 그때. 그러니까 얘네들이 계속 이제 정신적인 혼란을 겪은 겁니다.
아, 분명히 배운 거는 못 산다고 배웠는데 현실적으로 와서 보니까 잘 살고 계속 이제 그 혼란스럽고 고민을 계속 하는 거죠. 그러면서 점차적으로 집에 와서 이선실한테 얘기를 합니다. 아니, 내가 배우기는 당신이 얘기하기는 일본이 못 산다고 했는데 자본주의는 내가 보니까 잘 산다. 그러면 결국 나한테 거짓말한 거 아니냐. 그런 식으로 이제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뭐 빠친코에 게임하러 가지 말라고 그러면 왜 가지 말라고 그러냐. 왜 내 자유를 그렇게 박탈을 하느냐. 구속을 하느냐. 이러면서 이제 항의를 하고. 그러니까 이선실이가 뭐 혁명과업이니까 아무리 얘네들을 갖다가 설득을 하고 뭐 교육을 하는데 어린 아이들이니까 도대체 뭐 이해를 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선실이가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북한하고 상의를 합니다. 자, 지금 힘들다. 애들 뭐 내 말도 안 듣고 뭐 맨날 뭐 빠친코나 하고, 그리고 학교 갔다 와서는 나한테 뭐 일본이 좋다고 그러고 도대체 이거 어떡할 거냐. 그러니까 이선실이 자꾸 이제 걱정을 하고 북한에다 보고를 하니까 북한 공작 지도부에서도 상당히 좀 난감했죠. 고민을 했죠. 이거 어떡할 거냐. 그렇다고 뭐 애들을 뭐 팬다고 해서 될 일도 아니고 욕한다고 해서 될 일도 아니고, 그래서 결국은 북한 공작 지도부에서 나중에 결론을 내리기를 어떻게 내렸냐면 안 되겠다. 그럼 데려오자. 그래가지고 얘네들을 또 밤중에 공작선을 그 일본 해안에다 대놓고 몰래 실어갖고 이제 다시 데리고 와서 어디를 보냈냐면 만경대 혁명학원에 다시 보냈습니다. 다시 보내가지고 그냥 이렇게 다니게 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뭐 어린아이들한테 야단칠 수도 없고, 그러니까 그 교육을 이제 쭉 받고, 거기서 이제 만경대 혁명학원 졸업하고 김일성종합대학 졸업하고, 나중에 얘네들이 뭘 했냐면 만경대 혁명학원 내가 가서 간부를 하더라고요. 교사를 하는데 제가 구십 년에 여기 왔다 가서 이제 나중에 알고 봤더니 제가 같이 왔던 그 조장, 조장의 친척이에요, 이 사람이. 이게 이 세상이 참 좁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일본에서 몰래 몰래 납북하다시피 데리고 간 이선실 조카를 저는 못 만났습니다. 못 만났는데 이선실이 결국 이제 복귀를 해서 다 만난 거예요. 아, 나중에 들리는 얘기는 운전기사랑 뭐 지도원들이 와서 저한테 얘기를 하는데 그 조카들이 이선실하고 엄청 싸운 거예요. 그때 만나가지고. 왜냐하면 나를 왜 여길 북한으로 보냈냐. 내 의사에 상관 그 물어보지도 않고 왜 이렇게 납치하다시피 북한으로 끌고 왔느냐. 그 당신 책임 아니냐. 그래가지고 뭐 이 조카 둘이가 만경대 혁명학원 나오고 김일성종합대학 나오고 이제 간부를 하고 있었는데 이선실 만나니까 이제 그, 그동안에 서러웠던 감정을 다 아마 털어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선실한테 계속 이제 공격을 하고, 이선실은 사실은 뭐 개인적인 일, 그 어떤 목적보다는 당에서, 노동당에서, 북한에서 하라고 했으니까 이제 자기는 한 건데, 조카들이 자꾸 이제 그걸 모르고 와서 항의를 하니까 뭐 상당히 이제 처음에는 뭐 화도 내고 뭐 하여튼 싸우기도 했는데 한 일 년, 이 년 정도 지나서 또 얘기를 들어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다 화해를 하고 뭐 어떡하겠냐, 그냥 같이 사는 수밖에 없다 해가지고 조카들이 이제 자기 그 고모죠. 고모 집에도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서 잘 살았다는 그런 얘기를 나중에 다 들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